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이 또 지나갔습니다. 참 시간이 빨리 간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사명 감당하면서 열매 맺느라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에 여러분이 맺은 모든 삶의 열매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아름다운 제물로 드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34절까지, 본문이 조금 깁니다마는 한 문단이기 때문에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34절까지 봉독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니야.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니야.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여러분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삶의 목적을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갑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둡다라는 말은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인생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밝을 수도 있고 어두울 수도 있다는 말씀이에요. 무엇인가 눈이 가리워지면 어두울 수밖에 없는 것이고, 가리운 것이 벗겨져서 밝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으면 그럼 밝은 내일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특히 무엇 때문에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느냐? 욕심입니다. 돈에 대한 욕심, 명예에 대한 욕심, 권력에 대한 욕심, 이런 욕심들, 특 돈에 대한 욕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을 온통 빼앗겨 버리면 온 세상이 전부 돈으로만, 돈의 가치로만 보여지기 때문에 인생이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이 돈을 이용하는 인생이어야지, 그러니까 돈을 사용하면서 살아가야지 돈에 얽매여서 끌려다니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돈에 매여서 끌려다닙니다. 돈이 인생의 최고 목표인 것처럼 살아가고 돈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아니하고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그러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몸이 망가지는 것도 개념치 않습니다. 그래서 인륜이 파괴가 되고 인간관계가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일들을 많이 봅니다. 돈을 따라가다가 돈 때문에 일생을 망치는 사람들도 많이 보죠. 오늘 본문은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우리가 아무리 염려하고 애를 써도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인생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이시지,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 문제에 매달려 있는 사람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지 않습니다.
내가 내 문제만 붙잡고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는데 내 앞가림하느라고 내 앞에 있는 문제 해결하고 처리하느라고 다른 거 돌아볼 여지가 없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의 문제 해결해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가장 최우선으로 여기고 그 사명, 그 명령에 목숨 걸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렇습니다. 더해 주십니다. 우리의 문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목적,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다. 무엇을 얻고자 오늘까지 그렇게 열심히 달렸습니까? 열심히 달려온 그것 얻으셨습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오늘 본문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먼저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문제가 급하다고 하더라도 그건 좀 잠깐 내려놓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일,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명, 여러분을 통해서 거두기를 원하시는 열매, 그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기 위해서 기도하고 성령께서 감동을 주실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먼저 순종하면 여러분의 삶의 모든 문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얽히고 설킨 모든 걱정과 근심과 염려의 문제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사랑으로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맡기신 귀한 사명 즐겁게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는 풍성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문제를 가지고 매달려서 허겁지겁 허둥지둥하다가 아무런 열매 없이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서는 어리석은 심령이 되지 아니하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주관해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순종할 수 있도록 오늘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서 구약성경 민수기 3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3장은 인구조사를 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밝혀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숫자를 세라, 하나님이 몰라서 숫자 세보라는 거 아니죠. 모세와 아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에게 어떤 지파가 어떤 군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을 어떻게 훈련시켜서 군대로 싸울 수 있는, 왜냐하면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 가나안은 잘 조직된 군대가 있었고 전쟁을 잘하는 원주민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에 또 도착할 때까지 광야를 지나가야 되는데 많은 나라들을 지나가야만 됐습니다. 많은 적들을 물리쳐야만 했지요. 그래서 인구조사를 통해서 군대의 숫자를 파악하고 어떤 지파가 어떤 사람들이 어떤 군대가 먼저 나가서 싸울 것인지 여러 가지 작전을 세우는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시행을 합니다. 그런데 인구조사를 할 때 특이한 방식이 한 가지가 시행이 됩니다. 장자의 숫자들을 파악을 하죠. 모든 가문의 맏아들의 숫자를 파악하고 레위 지파의 숫자를 파악을 해서 레위 지파의 숫자만큼 장자의 숫자를 맞바꿉니다. 다시 말해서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소유, 모든 장자가 애굽에서 죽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모든 처음 난 것은 하나님의 소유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숫자를 비교를 해서 레위 지파는 군대 편성에서 완전히 제외를 시킵니다. 그리고 요셉의 두 아들로 두 지파를 구성함으로써 요셉 지파가 두 지파가 되고 레위를 빼놓은 12지파가 되지요. 레위 지파는 전쟁에 나가서 싸우지는 않습니다마는 더 중요한 직무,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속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제사장의 직무를 보조하는 역할, 그리고 회막에서 섬기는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업을 위한 어떤 일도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일만 수행하는, 제사장을 돕는 일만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 레위 지파의 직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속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이고 가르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않도록 교육하는 일들, 그들의 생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신 책임져 주는 이런 구조로 조직을 하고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레위 지파를 책임지는 것을 자신들의 길을 인도하는 책임을 맡은 자들에 대한 당연한 의무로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해주니까. 자, 민수기 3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이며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다른 지파를 계수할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20살 이상 군대에 나갈 만한 사람만 숫자를 셌죠. 근데 레위 지파는 한 달 이상이 된 남자는 다 숫자를 세라는 겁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7,500명이며 게르손 종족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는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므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2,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레위인들보다 숫자가 조금 더 많죠. 장자의 숫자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 사람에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4장입니다. 그러니까 장자, 처음 태어난 사람들이 애굽에서 죽지 않은 그 장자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그런데 모든 가문의 장자들을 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는 대신에 레위 지파를 맞바꾼 거죠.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것이 되고. 4장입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핫 자손이 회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그러니까 진영 이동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이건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에 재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 곧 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꿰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니라. 제사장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그러니까 성전에서 성막을 관리하고 이동할 때 그것을 옮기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보지 말아야 될 것을 함부로 자기들 마음대로 본다거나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인의 직분이 엄격하게 구분이 된다는 거지요. 그게 안 되면 목숨을 내놓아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 곧 맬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맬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너는 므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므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자, 여러분 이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다.
천막을 치고 있다가 진영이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전부 자기가 머물렀던 천막을 거두고 짐을 꾸리고 정신없이 바빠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레위 자손들은요, 자기 집을 정리할 시간이 없어요. 성막을 정리해야 됩니다. 성막을 먼저 정리하고 그 짐을 지고, 그럼 자기 집은 누가 감당합니까? 나머지 사람들. 그래서 30세 이상 50세까지, 50세 이상이나 30세 이하가 자기 집안을 정리하고 가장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능숙한 사람들, 힘이 있는 장정들이 하나님의 성막과 회막을 먼저 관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우선이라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핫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곧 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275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핫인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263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므라리 자손의 종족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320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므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 함께 예배할 때 여러분의 삶의 모든 열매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귀하고도 복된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저녁 이 시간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